지금 아침 시간이 벌써 이렇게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장갑을 찾다가 장갑을 못 찾아갖고요. 지금 새로 색을 좀 개봉해야 되겠습니다. 이는 마라톤 장갑이고요. 메리노 울 재질로 만든 겁니다. 재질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부피도 이렇게 뭉치면 작아요. 탁구공만 해졌죠. 달릴 때 손이 만약에 깝깝하게 되면 그때는 주머니에 넣어도 부피가 작습니다. 이렇게 시계가 쉽게 노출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장갑 끼고 운동하러 나가겠습니다. 시간이 7시가 다 돼갑니다. 그런데 여름하고 비교하면 새벽 같아요. 오늘은 마라톤 장갑을 끼고 나왔습니다. 요 RXL 메리노 울인데요. 굉장히 얇습니다. 아까 뭉치니까 탁구공 많아지죠. 굉장히 얇아서 지금 날씨가 아마 영상 한 10도, 11도 이렇게 될 겁니다. 두꺼운 장갑을 끼면 깝깝할 거고요. 뭐 얇은 면장갑은 끼나 말까인데 굉장히 포근합니다. 지금처럼 영상 한 10도가 넘어도 손이 깝깝하지 않습니다. 메리노 울은. 그리고 제가 영하 한 8도, 10도 정도까지도 이 장갑만 끼고 운동을 합니다. 오늘도 아침이 굉장히 저를 반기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오늘은 메리노 울로 손도 보호하면서 달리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단풍이 보이실련가 모르겠습니다. 자, 운동 시작합니다. 손이 따뜻해서 참 좋습니다. 마라톤 장갑의 용도는 손의 체온을 보호하는 것도 있지만 지금부터 기온이 떨어지면 체온하고 외부하고 온도차가 더 크겠죠. 그럴 경우에는 아마 콧물이 많이 날 겁니다.
달리면서 땀이나 콧물 닦는데 장갑이 굉장히 필수적이다. 한 1.5km 정도 지났는데요. 싱글렛을 입은 거는 이제 체온을 데펴줘서 춥지 않습니다. 8분 47초. 8, 8, 8, 일출이 보입니다. 어제 저녁에는 와이프랑 돼지갈비를 먹었습니다. 아침에 배가 좀 불러요. 그런데 그렇게 먹고 잔 날은 아침에 좀 몸이 무겁더라고요. 아, 햇살 좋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몸이 무거울 정도로 배가 부른데 허기는 더죠. 아침 운동 나갈 때 뭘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요. 저녁을 위에 부담 줄 정도로 그렇게 먹지 않고 위를 가볍게 해놓으면 아침에는 몸도 가볍고 배가 고프다 이런 느낌이 없죠. 반면에 저녁에 많이 먹으면 얘들이 위에서 소화를 시킨다고 밤에 잘 때 위에서 운동해야 되니까 몸도 피곤하고 기상에도 야, 뭘 먹어야겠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운동하고 왔습니까?
예. 제가 가가지고
아, 예. 지금 공사한다고 운동 못한다고요?
공사한다고 막 이런 막 좀 혼란스러워가지고 먼지도 많이 나고 그래가지고 이쪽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왔습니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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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다 끝났습니까? 하는 중입니까?
예, 지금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났습니까?
예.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예. 빨리 가십시오, 빨리.
동영상에 다 봤습니다.
예, 예. 해운대 동백섬에서 운동하시는 러너분들입니다. 다 왔습니다. 햇살 좋습니다. 오늘 몇 킬로 수영했습니까?
잘 모르겠어요.
아, 물속에서 30분이면 한 3km 정도 한 거 아닙니까?
30분? 아니에요. 그 정도.
아, 예.
저번에 한 1. 모르겠어요. 1.5km?
1.5km.
1km, 1km?
1.5km.
1km?
아, 1.5km면 여기서 끝까지고, 그렇다면 지금요, 저 안에 물속에 또 몇 분 계십니다. 예, 한 너댓 분 계시네요. 더 된다. 저 멀리서도 퍼부적거리네. 아, 지금 바다 수영이 언제가 제일 괜찮은가 하면, 겨울에 달리기를 해갖고요.
한 20km 달렸다 이 상태 되면 바깥에 기온은 굉장히 차가운데 체온은 굉장히 올라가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 동백섬에서 출발해 갖고 뭐 구두포 정도 갔다 오면 땀이 굉장히 많이 난 상태에서 바닷물에 들어가면 그때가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한 영하 1도나 영상 1도 이때 땀 흘린 상태에서 바다 들어가면 다리에서는 열이 있는데 물은 좀 차갑지 않습니까? 찌릿찌릿합니다. 춥다기보다는 정말 상쾌합니다. 오래 있으면 안 되겠지만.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계속 달리겠습니다. 저 수영하시는 분들 대단한 분들이세요. 1년 12달. 어떤 분은 비가 와도 옵니다. 태풍이 오면 물에 못 들어가겠지만 겨울에도 물에 들어가고, 지금 땀으로 머리띠도 젖어졌고 옷도 젖어옵니다. 그런데 손은 깝깝하지 않아요. 메리노울 마라톤 장갑의 장점입니다. 땀이 날 정도로 몸이 젖어도 손은 갑갑하지 않다. 저는 영하 10도 정도 되어도 이 장갑 끼고 운동을 해봤는데요. 약간의 손시름은 있습니다. 10도 정도 되면. 그래도 달리기에는 무난하다. 겨울철에 복장이 두터울수록 심하게 운동 많이 해야 됩니다. 옷을 두껍게 입든 장갑을 두꺼운 걸 끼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 영하 10도 정도까지는 이 메리노울 장갑을 착용하고 운동을 하는 것이 운동 방해가 되지 않고 두터운 장갑을 끼는 것보다 훨씬 좋은 운동 시간을 갖습니다. 지금 해운대 해수욕장에 무언가를 많이 설치하고 있습니다. 해변하고 인도에도 이런 구조물이 있죠. 지금 해변에는 이 전구입니다. 전구. 그러니까 야간에 일루미나이트를 할 것 같아요. 해변 쪽에 조명이 쫙 깔려 있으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일루미나이트 조명을 설치하는 것 같고요. 지금 요 아치형 탑에도 조명이 설치될 것 같고, 기둥에도 지금 조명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야, 여기에는 대리석에 박아놨네요. 지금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LED 등인 것 같아요. 도로 양쪽으로 쭉 늘어서 있죠.
밤에도 해운대는 올겨울 볼 게 많다. 지금 여기에서 해운대 중앙로로 왼쪽에서 또 쫙 이어졌습니다. 저기에도 지금 조명이 설치되고 있습니다. 올겨울에 해운대로 와보십시오. 낮에도 지금 굉장히, 아침에도 굉장히 보기 좋지 않습니까? 낮에도 보기 좋습니다. 해운대는 겨울. 밤에는 조명 때문에 더 볼 게 많다. 꼭 해운대로 와보십시오. 영하 10도가 넘을 때, 그때는 이 메리노 울 장갑 하나 갖고는 조금 부담스럽다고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노? 요건 장갑이 가벼우니까 요 위에 큰 장갑을 하나만 겹쳐 껴도요, 그때는 땀이 납니다. 영하 10도가 넘을 때는 메리노 울 끼고 그 위에 장갑 하나 겹쳐 껴라. 땀이 날 정도로 덥다. 햇살에서는 공기가 포근하죠. 그렇지만 지금 응달인데요. 응달에서는 공기가 갑자기 차가워집니다. 그때 뭐 몸은 차갑기 쉽겠지만 손이 덥다고 장갑을 벗고 있는 것보다는 가벼운 거 끼고 있으면 햇살에도 부담 없고 엉지에서는 장갑의 보람을 느끼죠. 이 녀석 문어 빠지나?
정말 갖다 놓고 올게.
자, 가자. 오늘 빡세게 달리려고 송정으로 넘어가려다가 그냥 해운대로 왔습니다. 지금 해운대에서는 제가 여유있게 영상을 담으면서 멈춰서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죠. 아무래도 하루 더 좀 가볍게 달려주는 게 회복이 더 나을 것 같았어요. 오늘 만약에 송정에 넘어왔으면 빡세게 뛰었을 겁니다. 그거 이제 제 몸이 오늘 빡세게 뛰는 게 낫나 이렇게 뛰는 게 낫나 판단을 해갖고 무조건 빡세게 뛰는 것보다는 가벼운 훈련을 선택했습니다. 잠깐 해변에서 서브 3 페이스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하, 하.
부담이 되지 않네요. 오히려 운동이 착착 맞아떨어지니까 착지, 팔치기 이런 운동 메커니즘이 기계적으로 착착 맞아떨어지니까 훨씬 가볍다, 움직임이 좋다, 만족스럽다. 이제 해수욕장 빠져나가겠습니다. 이제 한 4km 남았습니다. 4km는 될수록 말하지 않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페이스를 좀 높여서.
지금도 다
네, 이렇게 차 끌고 와서 저기서 아침 식사하시는 분들 많아요. 저녁에도 많습니다. 저녁에가 더 분위기 좋습니다. 바람도 정면에서 불고 체력적으로 좀 힘들지만 최대한 붙여나가고 있습니다. 하이, 하이. 출근 시간에 이렇게 달리면 더 보람이 있습니다. 하이, 하이. 지금 달리고 있는 페이스는요, 한 90% 정도 달립니다. 한 4분 20초. 제 그림자가 동반자입니다. 하이. 그림자를 잡아라. 하이. 1.5km 남았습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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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100, 100. 하, 하, 다 마쳤습니다. 상쾌, 아, 상쾌. 이렇게 달리면서 시계가 장갑 구멍으로 빠져나와서 랩 타임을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끝에는 색깔이 조금 다르죠. 이 부분은 스마트폰을 터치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응달이고요. 몸은 조금 싸늘합니다. 바람 불고 응달이기 때문에. 근데 손은 굉장히 포근합니다. 양지에서도 부담 없이 달렸고 햇볕 보는 데서 지금 응달에서 손이 포근합니다. 아무래도 겨울에 손발을 따뜻하게 계속 유지해 주는 게 좋지 않습니까? 지금 같은 계절에 맨손으로 달리기도 조금 차가우니까 부담스럽습니다. 그런데 메리노울 마라톤 장갑은 얇고 보온력도 좋아요. 달리는 내내 굉장히 만족스러움을 제공해 드릴 겁니다. 지금 애들이 학교 가는 애들이 많네요. 그런데 옷은 두텁게 입었는데 장갑은 안 끼고 주머니에 다들 손을 넣고 있습니다. 두터운 장갑을 끼면 굉장히 애들을 이렇게 구속되고 깝깝하고 이런 걸 싫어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메리노울 장갑은 애들한테 좋을 겁니다. 얇아서 가볍거든요. 이 장갑이 운동할 때만 괜찮은 게 아니고요. 정장을 입었거나 일반 사복을 입었을 때 색상 검은색이죠. 이게 굉장히 품이 있습니다. 장갑의 두께가 두툼하면 조금 이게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는데 장갑이 굉장히 얇지 않습니까? 그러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지금 이거는 일반 양복이라든지 일상복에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우리가 동아 마라톤 같을 때 8시에 출발을 합니다. 그때는 추워갖고 손이 시렵고요. 한 11시, 12시 정도 이렇게 되면 햇살이 들고 기온이 한 10도 이렇게 올라가면 굉장히, 그때는 손이 굉장히 깝깝할 겁니다. 이때 이건 부피가 작아서 시합에서 부담을 줄 정도로 장갑이 부담스러울 때는 돌돌돌 말면 탁구공 크기 많아지니까 이걸 주머니에 넣고 달려도 무게도 무겁지 않고 부피도 작고 그렇기 때문에 시합 상황에서 괜찮습니다. 특히 겨울에 급수도에서 물컵을 잡지 않습니까? 그럼 일반 장갑들은 나중에 얼어요. 그럼 손 시렵고 동상에 걸릴 수 있고 그런데 요거는 물이 묻지 않습니까? 달리기를 하면 수분이 증발됩니다. 날아갑니다. 마라톤 시합장에서 겨울철에 괜찮습니다. 체중이 한 73 정도 될까 생각했는데 2kg나 올랐네.